평신도의 고유한 특성은 한마디로 세속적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세상 한가운데에서 세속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이고, 따라서 여기로부터 현세의 질서를 개선할 복음의 빛으로 성령의 뜻 안에서 현세 질서를 개선해야 할 사명과 책임이 있음을 평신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면서 복음을 증언하고 그들 안에 교회의 사명을 살면서 그리스도가 침투해 들어가도록 노력해야 하며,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빛을 여러분은 보여줘야 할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평신도에게 주어진 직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삼중 계명입니다. 사제직, 예언직, 왕직의 계명. 이 삼중 사명은 우리가 이 하느님 백성으로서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가장 튼튼한 싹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평신도란 누구인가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세상 모든 이를 위한 복음화의 주체라는 것입니다. 복음화는 영원한 교회의 과제입니다. 특히 평신도는 세상 속에서 하느님을 모르는 이들, 무종교인들, 타종교인들 안에서 사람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복음화의 최전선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 나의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주도권 안에서 하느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때 복음화의 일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의회 문헌은 이렇게 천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안에서 그 혼이 되어야 한다. 두 번째 장으로 교회 사명에 참여하는 평신도입니다. 앞장에서 평신도가 누구인가에서 그 본질이 드러난 것처럼 평신도가 지닌 고유한 임무는 현세 질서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특히 다변화된 현대사회에서 열성적인 평신도와 광범위하고 활발한 평신도 사조직을 특별히 요청한다고 하겠습니다. 평신도들은 복음화와 인간성화에 힘쓰며 현세 질서 안에 복음 정신을 침투시켜서 하느님의 질서가, 하느님의 나라가 완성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평신도 사도직을 수행하셔야 합니다. 평신도는 복음의 빛과 교회의 정신의 인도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세속적으로 수많은 경험과 연륜을 통해서 안고 있는 전문 지식과 고유한 책임감을 가지고 교회와 협력하면서 하느님 나라의 정의를 찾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대에 그 무엇보다도 대두되고 있는 주제가 생태적인 회심 그리고 환경 문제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평신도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하겠죠. 생태적인 회심을 통해서 피조물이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투신하는 것이 이 시대의 소명입니다. 14세 스웨덴의 소녀 툰베리가 성인 여러분들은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를 앗아가지 마십시오 라고 외쳤던 그 환경 문제를 구체적으로 개선하고 창조주께서 피조물 본연의 가치를 회복하도록 말씀하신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교종문헌 찬미받으소서에서 이렇게 권고합니다. 우리의 세상을 보호하고 증진하려는 모든 노력은 생활양식, 생산과 소비양식, 그리고 오늘날 사회를 다스리는 이미 확립된 권력 구조의 변화를 요청합니다. 거룩한 공의회는 모든 평신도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부르시는 그리스도의 목소리와 성령의 인도에 기꺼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즉각 인도하기를, 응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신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직무와 역할이 작지 않습니다. 세상의 구원은 성품 성사를 받은 성직자에게만 맡겨진 것이 아니라 평신도가 함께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신도가 지역교회 안에서, 본당 안에서 맡겨진 역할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정신, 신앙 감각을 지닌 여러분들은 개별 교회, 교구, 본당의 소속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기를 권고합니다. 교회 문헌은 평신도들이 본당에만 아니라 교구에 대한 의식을 갖기를 또 권고합니다. 더 큰 차원에서 본당이나 교구에만 국한되지 말고 초교구적, 전국적, 국제적 영역으로 넓혀서 전 세계에 흩어져 사는 하느님 백성의 요구에 관심을 기울일 것을 요청합니다. 작은 교회인 본당 안에서, 사목평의 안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직무와 역할이 작지 않습니다. 평신도는 본당 사목자의 훌륭한 사목의 협조자이며 동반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한 세례를 받은 그 존엄성으로 한 하느님 백성으로 하느님의 나라를 위한 복음화 사명에 불리움 받았습니다. 그래서 복음화 사명의 주체로 적극적으로 주연으로서 그 중심 역할을 수행하시기를 빕니다. 평신도의 임무 세 번째, 정치 참여는 사랑의 가장 고결한 형태임을 교회의 문헌은 이야기합니다. 정치는 공동선을 추구하는, 곧 하느님 나라를 향해 정의와 사랑을 추구하는 그 공동선을 추구하는 매우 숭고한 소명, 사랑의 가장 고결한 형태가 정치라고 교회는 말합니다. 우리 각자 개인의 선뿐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 우리, 우리 가정, 우리 공동체, 우리 사회가 소중한 것처럼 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느님의 의지가 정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교회는 말합니다. 그래서 성직자들은 교회 정치에 참여할 의무에서 제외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에 정치를 통해 공동선이 이루어지도록 그 누구보다도 막중한 책임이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다고 하겠습니다. 경제, 사회, 입법, 행정, 문화 수많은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전문적인 지식과 신앙인으로서의 그 신앙 감각, 이것이 공동선을 향해 발휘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회적인 사랑을 실천하시면서 결코 정치 참여를 거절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평신도 그리스도인 42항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은 정의와 떼어놓을 수 없고 현세 질서에 그리스도의 정신을 불어넣는 이 의무는 정치 참여를 통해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공동합의적 교회를 위한 평신도의 역할과 전망, 마지막 순서입니다. 공동합의적 교회는 바로 삼위일체이신 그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서로 간의 친교 안에서 살아계신 이 본질에서 출발합니다. 교회는 이 삼위일체 하느님의 일치로 모인 백성이고, 성자가 성부를, 성부와 성령, 이 세 위격 간의 친교 안에서 우리는 그 사랑 안으로 동참하는 존재들입니다. 삼위일체 하느님의 이 친교는 교회의 근원이자 모델이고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과 이루는 이 깊은 결합과 온 인류가 이루는 일치의 표징이자 도구가 바로 삼위일체적 친교입니다.
친교는 그리스도의 실존 양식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이고, 우리와 친교를 이루기 위해 한 몸이 되어 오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한 몸으로 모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분 안에 생명으로 참여하게 됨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느님 백성은 이 친교 안에서 타자와의 상호 관계성을 이루고 공통적인 것에 함께 참여함을 의미합니다. 이 여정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이고 동반자이며 그런 여정 안에서 공동합의성이 도출됩니다. 평신도는 그리스도의 임무에 참여하는 사람이고 교회 생활에 능동적인 역할로 불리움 받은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신도들이 성실한 주님의 협력자가 되기를 빌며 여러분이 가진 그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과 지혜, 그리고 성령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성실히 각자 역할을 해주시기를 빕니다. 그 안에서 우리 모두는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하느님 나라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